이게 제일 추석 기간에 읽기에는
다 술이 문제예요. <laughs>
남주 후보만 4-5명 정도 되는 작품이에요.
이상하다. 이게 왜 이렇게 되는 걸까?
이거 스포해도 되는 건가요? 하루에 100평씩만.
하루에 100편.
<laughs> 안녕하세요. 저는 콘텐츠 사업팀의 이민지 대리이고요. 콘텐츠 사업팀에서 편집자를 하고 있는데 판타지 무협 장르의 웹소설의 작가님들을 소통하고 계약하고 관리하는 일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단행본 사업본부 웹툰팀의 홍연승 사원이라고 합니다. 내부에서 제작 중인 웹툰의 선화를 맡고 있습니다.
이번 추석 연휴가 긴데 그동안 정주행하면 좋을 작품들을 웹툰 웹소설 담당자가 뽑은 재미있는 작품만 모으고 모아서 준비해봤습니다. 두 분 준비되셨나요?
네!
그럼 시작해보겠습니다.
어서오세요 민호문방구라는 작품인데요. 이게 제일 추석 기간에 읽기에는 가장 적절할 것 같은 게 이 문방구라는 단어에서도 알 수 있듯이 어린 시절에 대한 추억을 불러일으키는 소설이에요. 주인공인 민호가 원래는 대기업 무기한 계약직인데 일을 굉장히 잘하는 친구였어요. 근데 어느 날 문방구를 운영하던 할아버지가 돌아가셨다는 소식을 듣고 상사에게 가서 할아버지 돌아가셔서 내려가 봐야 될 것 같다니까 상사가 일을 다 하고 가라고 해요. 그거에 이제 민호가 자기가 계약직이라서, 왜냐면 정규직들한테는 그렇게 대하지 않거든요. 그래서 계약직이라서 이러는구나 라는 생각이 들어서 퇴사를 하고 나왔는데 이제 할아버지가 유산으로 자기가 운영하던 민호 문방구를 물려주었어요. 이 민호 문방구에 재벌 2세들이 찾아오면서 이 재벌 2세들은 아버지한테 좀 빡센 교육을 받아가면서 살아온 이 친구들이라 문방구에서 뭔가를 한 번도 사본 적이 없던 거예요. 그래서 이 재벌 2세들한테 미니카 조립하는 방법, 구슬치기 하는 방법, 딱지치기 하는 방법 이런 것들을 가르쳐주면서 그 재벌 2세들의 약간 골목대장 같은 역할을 하는 이야기라서 치열한 권모술수 이런 것도 딱히 없고 읽으면서 약간 힐링이 되는, 특히 딱 저희 나이 때네. 저희 나이 때면 문방구 어렸을 때 한 번씩 가봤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읽으면 정말 옛날 생각나고 뭔가 약간 향수가 나고 그런 이야기입니다.
이거 주제가 문방구이다 보니까 다양한 소재가 되게 많이 나올 것 같은데 혹시 민지 대리님이 그중에서 제일 재밌었던 에피소드 있으실까요?
이 재벌 2세들하고 친한 루대 그룹에 손자가 있는데 그 손자가 재일교포예요. 그래서 일본인하고 한국인 사이에 혼혈이라서 한국말 잘 못해가지고 그 친구가 이 문방구에 놀러 왔을 때 민호가 족발을 시켜주는데 그 족발을 받은 일본인 친구가 자기가 족발이라서 족발을 시켜주냐고 <laughs> 하는 장면이 있는데 그 부분이 엄청나게 재밌다고 독자들 반응이 엄청 좋았던 에피소드입니다.
언어 유희가 굉장하네요.
그렇습니다.
<laughs>
그래서 굉장히 약간 재미와 감동 모든 걸 잡고 있는 소설입니다.
문방구 하니까 전 또 여기서 마트가 등장하는 작품이 있어서 시녀님은 육아가 싫어요라는 작품인데 여자 주인공이 원래는 마트 알바생이었어요. 마트 알바생이다가 이제 잠깐 쉬는 시간에 푸라면, 빨간색 그 푸라면을 끓여 먹으려고 하는 순간에 갑자기 빙의가 된 거예요.
음,
푸라면 들고 있는데 내 몸은 갑자기 웬 시녀복을 입고 있는 사람이 된 거예요. 이 푸라면의 냄새에 이끌려온 굉장히 꼬질꼬질한, 화사하게 생겼지만 꼬질꼬질한 어린아이가 있는 거예요. 애가 배고파하니까 그걸 먹이면서 상황 파악을 했더니 자기가 읽었던 소설에 그것도 어린아이들을 학대해서 소설의 최종 흑막으로 자라게 되는 황자들을 기르는 악독한 유모 역에 빙의를 하게 된 거예요.
음,
자기는 이제 소설을 읽었으니까 이 악독한 유모가 어떻게 될지를 알잖아요. 나는 그렇게는 되지 않을 거고 어린아이들을 학대하는 건 자기 성미에도 맞지 않아. 그러니까 나는 이 어린애들을 굉장히 잘 양육을 해야겠다. 여기에 마트가 등장을 하는 게 그 아까 푸라면을 들고 왔다고 했잖아요. 그 라면을 들고 오는 게 여자 주인공의 능력인 거예요. 그러니까 푸라면만이 아니라 자기가 꿈속에서 아무도 없는 텅 빈 마트에서 자기 손에 들 수 있는, 잡을 수 있는 종류의 현대식 물건이면은 뭐든지 꿈속에서 현실로 들고 나올 수가 있는 거예요.
음,
마트에 있는 모든 걸 다 들고 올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보다 보면은 현대식 세제, 퐁퐁 락스 같은 것들이 그 판타지 세계관에 등장을 합니다.
음.
거기서 식재료도 가져와가지고 자기가 직접 요리를 해줘요. 그래서 아침을 준비하는 게 북엇국입니다.
아, 북엇국을 준비하는군요.
북엇국 말고도 이제 한식이 조금씩 그 작품 내에서 등장을 해가지고 약간 추석 기간에 보면은 조금 입맛이 돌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한식이 나오니까, 오.
네.
천재 투수가 170km를 숨김이라는 작품인데요. 이건 보시다시피 야구물, 스포츠물입니다. 요새 한창 야구가 지금 흥하고 있는데 이 주인공은 메이저리거예요. 엄청 성공한 메이저리거인데 자기의 첫 번째 인생에서는 성공은 했지만 너무 성공을 위해서만 달려와서 인생에 뭔가 남은 게 없는, 정말 좋아했던 자기를 키워주다시피 한 형도 암에 걸려서 죽었는데 바쁘게 살다 보니까 형이 아픈 것도 모르는 상태로 나중에 알게 돼요. 형이 죽었다는 것도. 그래서 그것 때문에 내 인생에 너무 허무했다 라는 생각을 하다가 어느 날 어린아이를 구하고 죽게 됩니다. 죽은 뒤에 다시 눈을 뜨니까 새로운 어린 시절로 고등학교 3학년으로 돌아가게 돼요. 이제 과거를 더 이상 후회하지 않기로 마음을 먹고 메이저리거로 가지 않고 자기가 정말 좋아했던 서울 워리어스라는 구단으로 들어가서 선수로 활동을 하게 됩니다. 근데 이런 이야기가 정말 많거든요. 스포츠물에는 이런 회귀를 해서 야구 선수로 다시 자기가 하고 싶은 걸 하는 이야기가 정말 많은데 이 이야기가 처음부터 흡입력이 좋았던 부분은 이 친구가 재벌가의 서자예요.
그래서 1회차 인생에서는 그 재벌가 찾아와서 우리가 몇 억 줄 테니까 너가 앞으로 서자인 걸 절대 밝히지 마 라고 제안을 하는데 1회차에서는 나 그런 더러운 돈 필요 없다. 난 내 인생 살겠다 하고 메이저리그를 성공을 한 케이스인데 이제 한참 나이를 먹고 회귀를 했잖아요. 그래서 똑같은 상황이 닥치니까 이번에는 돈은 나쁜 게 아니다. 더러운 건 사람이지 돈이 더러운 건 아니다 라는 마음가짐으로 그 돈을 받아요. 그 돈으로 서울 워리어스를 인수합니다. 그래서 구단주이자 선수로 활동을 하면서 서울 워리어스도 우승시키고 그 후에 많은 이야기들을 또 있는데 굉장히 장편이라서 추석 때 읽어보시면 긴 기간 동안 즐겁게 보실 수 있는 작품입니다.
정주행한다면 얼마 정도 걸릴까요?
정주행을 한다고 치면 하루에 100평씩만 <laughs> 하루에 100평씩만 읽는다고 치면 그래도 4일이면 다 읽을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하루에 100편.
이거 하루 종일 집에서 읽어야 되는 거 아닌가요, 거의?
제목이 술김에 황후가 되었습니다 보니까 이게 여자 주인공 엘리에르가 굉장히 똑똑한 친구예요.
아,
작품 내에서 여자 주인공은 제국 내 최연소로 이제 아카데미 수석 졸업도 하고 학위도 딴 그런 천재 속성을 갖고 있거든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자가 너무 똑똑하다는 이유만으로 약혼자에게 대놓고 파혼을 당합니다. 그러니까 너무 슬프잖아요. 내가 잘난 게 내 죄냐고. 그래서 여자 주인공 엘리에르는 그게 너무 슬프고 분한 나머지 변장을 하고서 술집에 가서 술을 진탕 마셔요. 그러고서 내가 똑똑한 게 내 죄냐 이러면서 그 푸념을 하고 진상을 주정을 부리고 있는데 내 주정을 받아주는 굉장히 잘생긴 미남이 있는 거예요. 그 미남한테 술김에 나랑 결혼하자. 청혼한 상대가 알고 보니까 제국의 황제였던 거예요. 그런 상대에게 내가 술김에 청혼을 했네? 큰일 났다. 이제 이거를 모르게 되면은 여자 주인공 엘리에르는 황실 모욕죄로 잡혀가게 생긴 거죠. 그러니까 외통수인 상태로 황후가 됩니다.
정말 제목 그대로의
정말 술김에
네.
직관적인.
황후가 되었네요.
<laughs> 다 술이 문제예요.
혹시 두 분은 술김에 이런 미친 짓 해봤다 이런 거 있으세요?
<laughs> 술김에.
술김에
술김에.
술을 못해 잘 못 마시는데 저는 아니지만 제가 아는 어떤 대리님이 계시는데 그분이 <laughs> 술을 정말 좋아하시거든요.
네. 제 얘기하지 마세요. 네네네.
그분이 술 마시고 다른 분의 썸녀에게.
네. 아, 이거 봐!
다음 작품은 충직한 검이 되려 했는데 라는 작품인데요. 이게 저희 회사의 정말 엄청난 대표 작품이라고 할 수 있는 작품입니다. 근데 이 노트가 얼마 전에 이 저희 회사 유튜브 채널에 나왔었는데
다음은 노트입니다. 이게 저희 회사 작품 굿즈 노트입니다.
책 내용도 간단하게 소개해 주세요.
제가 저도 잘 몰라요.
아, 그래요?
지금은 읽어보셨을지?
아, 특별히 죄송합니다. <laughs>
원작이 따로 있고 주인공은 원작 악역에 빙의를 한 여자 주인공인데요. 원래 원작의 이 주인공은 여자 주인공이 아니에요. 여자 주인공을 괴롭히는 여자 주인공의 언니인 카슈미로라는 캐릭터인데 애칭을 슈슈라서 슈슈로 부를게요. 이 슈슈가 원래는 동생을 괴롭혀야 되는데 빙의한 현대인인 여주는 그 동생 캐릭터인 여자 주인공이 최애 캐릭터였던 거예요. 그래서 여동생을 괴롭히지 않고 엄청나게 잘 대해줍니다. 그리고 여동생을 지키기 위해서 검술을 익혀서 용병 일을 해요. 그래서 이 여자 주인공이 이 세계관에서 거의 가장 강하다고 봐도 될 정도로 소드마스터의 용병왕이라는 칭호가 달려있는 걸 크러쉬 여자 주인공입니다. 여동생을 돕기 위해서 일을 하다 보니까 사람들을 많이 구하게 되는데 그렇게 구한 사람들이 전부 다 남자 주인공 후보로 나와서 남주 후보만 4-5명 정도 되는 작품이에요. 그래서 이걸 볼 때 대체 누가 남주냐? 이걸 보기 위해서 이 작품을 보시는 분도 굉장히 많다고 제가 알고 있어요.
남주 찾기 이런 콘텐츠가 있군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근데 이게 판타지 요소가 정말 많은 작품이라서 굳이 남주에 매몰되지 않아도 그냥 여자가 주인공인, 여자가 강한 검술을 쓰는 작품을 보고 싶다면 한 번쯤 봐도 되는 그런 작품입니다.
남주 후보가 많다고 했는데 혹시 민지 대리님의 픽인 남주가 있나요?
저는 여기서 남주보다는 이 여주의 아버지 캐릭터가 엄청나게 매력적인 캐릭터예요. 이 여주가 여동생하고 살기 위해서 이 집안을 다시 찾아갔을 때 그 아버지가 여주에게 한 말이 엄청 유명한데 이 여주에게 아버지가 너는 앞으로 황제 앞에서조차 무릎을 꿇을 필요가 없다. 그 말을 하는 캐릭터라서 저는 아버지가 가장 마음에 들었습니다.
아버지 잘생겼죠?
아버지가 잘생겼습니다.
아, 민지 대리님 설명 너무 잘해줘서 저도 꼭 읽어봐야겠네요.
그래요, 맞아요.
<laughs> 네, 읽어보겠습니다.
읽어보세요. 읽어보세요.
오늘 민지님은 그럼 소개받은 웹툰 중에서 읽고 싶은 웹툰, 그리고 연승님은 오늘 소개받은 웹소설에서 읽고 싶은 웹소설 말씀해 주실 수 있으세요?
저는 오늘 소개받은 것 중에 가장 흥미로웠던 게 황태자의 시녀가 차를 너무 잘 끓여 라는 작품인데요. 얼마나 차를 잘 끓여서 황태자가 넘어왔는지가 정말 궁금합니다.
아, 차를 끓이는 모습도 되게 잘 묘사를 해줘가지고 아마 재밌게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오.
그리고 저는 웹소설 쪽은 무협을 조금 더 좋아하는 쪽이라 천하제일 상단주가 궁금합니다.
음.
<laughs> 마침 표지도 잘생겼고.
음.
이 작품들 말고도 웅진씽크빅에는 재미있는 웹소설이랑 웹툰이 많으니까 앞으로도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와.